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아마 악플이 조금 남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요새 파티룸 매물도 많이 나오고 많이 이제 폐업을 하고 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티룸 창업을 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악플 환영합니다. 그 대신 너무 비판적인 악플 말고 어, 저와 이제 타당하게 이제 이유, 근거를 대서 같이 토론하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는 어, 파티룸 창업을 물론, 물론 힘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장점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투자비가 정말 적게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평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비교군 따졌을 때 뭐 카페나 음식점, 그리고 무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무인 아이스크림, 무인 뭐 예를 들어서 사진관, 기타 등등을 따졌을 때도, 따졌을 때도 투자비가 정말 적게 들어갑니다. 저는 이십 평 기준에 이천만 원을 잡는데, 물론 여기서 지금 오해의 소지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지점을 계속 늘릴 예정인데, 저는 파티룸 창업 비용을 이제는, 이제는 오백만 원 언더로 무조건 끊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제가 뭐 기존 영상에서 인테리어에 힘을 줘야 된다, 인테리어 목공을 꼭 해야 된다, 이것저것 차별성을 하기 위해서 인테리어를 이쁘게 해야 된다, 물론 이런 것도 맞는 얘기지만 지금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과 그리고 우리가 그냥 일반 임차인하고는 지금 서로 입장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임차인으로 들어가야 된다면 무조건 무조건 부동산을 정말 잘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럼 부동산을 잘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는 특별한 왕도가 없습니다. 물론 저만의 또 노하우가 있긴 하지만 그건 나중에 더 알려드리고, 우선은 많이 봐야 되고 많이 분석해야 되고 손품도 많이 찾아야 되고 발품도 많이 찾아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지점 구할 때는 기본적으로 만약에 한 달에 그 리미티드가 있다 시간이, 그러면은 이 주 동안 저는 정말 적어도 막 백오십 개 이상을 봅니다. 하루에 열 개, 열다섯 개 이상을 봅니다. 그러려면은 손품은 정말 그 지역에 있는 건 모든 지역을 다 찾아야 되고요. 발품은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걸 찾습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예비 창업자분들은 한 열 개, 이십 개만 봐도 와, 나는 이제 부동산 많이 봤으니까 여기서 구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을 적게 봤기 때문에 좋은 부동산을 찾을 확률이 매우 낮겠죠. 그러면 절대 좋은 부동산을 찾을 수 없을 뿐더러 찾았다 한들 분명히 저랑 아니면 기존에 이제 경험 노하우 있으신 분들에 비해 매우 좋은 부동산이 아닐 겁니다.
만약에 부동산 열 개, 이십 개 보고 좋은 부동산을 이제 원하는 건 그 지나침 욕심 아닐까요? 다른 사람에 비해. 저만 해도 이 주 동안 뭐 백오십 개, 이백 개를 보는데 많이 봤지만 또 많이 찾아보는 이런 사람들하고 과연 경쟁이 될까요? 당연히 경쟁이 안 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좋은 부동산을 얻기 위해서 무권리로 정말 좋은 부동산 찾기 위해서 정말 너 미쳤냐, 너 이러다 쓰러진다, 이런 얘기 들을 때까지 찾습니다. 하지만 예비 창업자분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시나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벌써 갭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자가 건물이거나 아니면 내가 어쩔 수 없이 공실을 꾸며야 되는 경우 인테리어에 힘을 줘야 됩니다. 그렇다고 인테리어에 뭐 다 힘을 주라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포인트를 줘서 최대 효율을 따져야 된다는 게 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고 힘을 주라고 하는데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 너는 창업을 하냐, 왜 앞뒤가 안 맞냐, 이거는 오해 소지가 있고 너무 한쪽 분야에 뭐 일반화 시켜서 바라보면 안 되고, 임차인에 따라서, 자가 건물이 있는 사람에 따라서, 공실일 경우, 그리고 모든 창업자들의 컨디션에 따라, 자본에 따라 이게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내가 어느 부분에 있는지 잘 파악한 다음에 준비를 하시면 좋고, 그래서 첫 번째, 투자비가 정말 적게 들기 때문에 다른 업종에 비해서, 다른 업종에 비해서 투자비가 적게 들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노동력이 정말 많이 안 들어갑니다. 물론, 물론 청소가 힘들죠. 하지만 다른 업종에 비해 청소가 힘들다고 하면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업종은 아예 이제 꿈도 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파티룸 업종은 이런 자영업자 레벨 중에 일부터 십 중에 저는 거의 한 이, 삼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이조차도 힘들다고 말씀하시면 다른 사업은, 다른 자영업은, 다른 장사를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가요? 파티룸은 노동력이 매우 적게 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 근데 만약에 예약률이 정말 높아서 매주 청소를 해야 되고 매일 청소를 해야 되면 청소 이모님, 제가 세 번째 말씀드릴 시스템을 갖춰 놓으면은 여러분이 그렇게 큰 노동력이 투하되지도 않습니다. 물론 예약이 뭐 한 달에 뭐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밖에 없어서 이렇게 청소를 하면은 매우 슬픈 일이지만, 그러면 여러분이 노동력을 그만큼 적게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티룸은 노동력에 비해 수익률이 괜찮은 편이라서 저는 추천드리는 거지, 파티룸을 한다고 뭐 몇천만 원, 몇백, 뭐 오백만 원, 뭐 삼천만 원 이렇게 벌 수 있는 구조는 조금 힘듭니다. 물론 상위 십 퍼센트 분들은 그런 매출을, 매출과 수익을 할 수 있겠지만, 초보자들 분들, 그리고 한 개, 두 개를 하시는 분들은 물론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하기는 매우 힘들죠. 하지만 한 개, 두 개를 내가 노동력을 적게 들여서 어느 정도 용돈벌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노동력이 적게 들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정말 가장 좋은 건데 이 파티룸 업종을 너무나 쉽게 시스템화 그리고 뭐 프랜차이즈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비교 업종을 또 한번 보자면 카페를 시스템하고 이제 프랜차이즈 하려면은 당연히 엄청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인테리어 비용도 많이 들고 커피 로스트하는 그런 기계도 있어야 되고 심지어 큰 데는 공장까지 구해야 됩니다. 음식점, 소스, 그리고 기타 다른 이제 일반 사람도 구하는 거, 이런 매뉴얼이 엄청 힘들고 소스도 나름대로 이제 특화되려면은 공장을 지어서 다량 생산으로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는 매우 힘이 듭니다. 하지만 파티룸은 어떤가요? 파티룸은 특별한 특별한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필요한 건 청소입니다. 청소. 청소 시스템만 당근 시스템으로 잘 구하면 여러분이 뭐 한 개, 두 개, 세 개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시스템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당근에서 이모님만 잘 구해서 이 부분 시스템화를 잘 시켜 놓으면은 누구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화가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마케팅도 만약에 내가 한 개를 할 때 마케팅 비용이 뭐 오십만 원 든다? 두 개를 한다고 해서 백만 원을 드는 게 아닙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면은 점점 비용이 뭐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조금씩 더 들기 때문에 들기 때문에 지점이 많을수록 마케팅도 더 쉬워지고 그 지역을 장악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예약 시스템 그리고 마케팅도 지점이 늘어날수록 시스템화가 점점 쉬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파티룸 전반적인 업종은 그래서 시스템화가 정말 다른 업종에 비해 쉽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 안 드린 것도 몇 가지 더 있지만 단점도 많습니다. 당연히 단점이 많죠. 왜냐면 여러분이 초보자로 이제 진입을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꼴등이기 때문에 마케팅도 힘들고 그리고 사람 구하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청소 그 몸에 안 배어 있기 때문에 힘듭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업종에 비해 그리고 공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이 파티룸 업종이 다른 업종에 비해 임차인도 쉽게 맞출 수 있고 그리고 비용도 적게 들어가고 노동력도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지, 이거를 통해서 내가 정말 부자가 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겠습니다, 이런 이런 구조는 아닙니다. 내가 그래서 어 물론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폐업을 하시고 망하신 분들은 너가 지금 하는 얘기는 지금 다 꿈 같은 얘기다, 내가 직접 해보니까 안 되고 다 망하더라. 물론 어느, 어느 산업이든 어느 자영업이든 어느 장사든 망하는 사람이 있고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되는 사람들을 지켜보시고 분석해 보시면 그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 파악해 보시면 쉽게 답이 나옵니다. 쉽게 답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여러분보다 더 많이 노력했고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분석하고 더 지점을 늘리고 여러분이 놀고 있을 때 더 노력을 합니다. 이거는 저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항상 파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